여러분, 흥미로운 전설 속으로 함께 떠나볼까요? 오늘은 한국적인 색채가 물씬 풍기는 이야기, 저승사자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죽음의 그림자로 여겨지는 저승사자, 과연 어떤 존재일까요? 저승사자는 한국 신화에서 망자의 영혼을 저승으로 인도하는 존재입니다. 사후 세계의 공무원 같은 이미지죠. 동아시아 사신들처럼 죽음과 관련되면서도 인간적인 면모를 지니고 있습니다. 흔히 떠올리는 저승사자는 창백한 얼굴, 검은 입술, 훤칠한 키, 날카로운 눈매에 검은 도포와 갓을 쓴 모습일 텐데요. 흥미롭게도 이런 이미지는 비교적 최근에 만들어진 것이라고 합니다. 드라마 전설의 고향에서 처음 등장한 묘사라는 설이 유력하죠. 전통적인 저승사자는 탱화에 나올 법한 화려하고 근엄한 복장을 했다고 합니다. 저승사자는 염라대왕의 명을 받아 수명이 다한 사람의 넋을 데리러 오는 심부름꾼입니다. 명부와 붓을 가지고 다니며 때로는 실수로 동명이인을 데려오는 해프닝도 벌어진다고 하네요. 더욱 놀라운 점은 저승사자가 인간적인 면모를 보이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망자의 사정을 봐주거나 뇌물을 받고 수명을 연장시켜주는 이야기도 전해집니다. 해외에도 비슷한 존재가 있습니다. 중국의 흑백무상이 대표적인데요. 하얀 도사복을 입은 백무상과 검은 도사복을 입은 흑무상이 이인 일조로 망자의 영혼을 데려갑니다. 백무상은 선한 망자를 좋은 곳으로 인도하고 복을 내려주며 흑무상은 악한 망자를 지옥으로 데려가 불행을 가져다 준다고 합니다. 백무상, 사피라는 재물과 복을 내려주는 신으로 숭배받기도 합니다. 저승사자가 이름을 세 번 부르면 죽는다는 이야기는 강림도령 이야기에서 유래했습니다. 저승사자는 잡귀신보다 낮은 등급으로 분류되기도 하지만 망자의 사정을 봐주는 등 재량권을 행사하는 것을 보면 단순한 하급 관리는 아닌 듯합니다. 한국인에게는 죽어서도 삶이 이어진다는 의식이 있으며 저승은 이승에 대응하는 또 다른 세계로 여겨집니다. 최근 유튜브에서는 저승사자의 모습이 다양하고 유머러스하게 묘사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더 이상 무섭고 딱딱한 존재가 아닌 친근하고 재미있는 캐릭터로 변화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은 저승사자에 대한 다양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욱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